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TV입니다. 세력 있는 종목 수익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대시세가 나올 수 있다라고 했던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중장기 관점에서 포스코 그룹사를 관심을 가져라 2월달 계속 말씀을 좀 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큰 수익 다 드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요. 제가 포스코 ICT를 왜 잡아드렸는지 이거 여러분들 이런 차트를 보시고 공부를 하셔서 이렇게 큰 수익 나시기 바랍니다. 자, 보세요. 딱 이렇게 눌리겠죠? 눌린 다음에 이런 식으로 지금은 이 하락 추세지만 지금 돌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요 우상향 추세로 바뀌는 거예요. 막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쌌다가 이렇게 하자면 이런 식으로 우상향으로 갈 수 있는 차트가 만들어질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요것도 포스코 ICT도 한번 보시고요. 기업 실적도 한번 볼까요? 지금 개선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자, 아무튼 저는 우상향으로 쏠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던 종목입니다. 포스코 DX죠. ICT였고요. 저는 여기에서 한번 이렇게 쐈다가 여기에서 한번 먹어주는 흐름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려드렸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갔죠. 그러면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요즘에 패턴 중에 요즘에 급상승하는 패턴 정배열 상승 후 20일 60일 수렴 후 급등 했다라는 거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잘 보세요. 한번 급등을 하고 20일 60일 수렴을 하고 이렇게 살리면서 급등. 똑같죠? 요즘에 이런 패턴이 많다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아무튼 얘도 제가 봤을 때는 잘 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아직까지. 그래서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왜 제가 이런 것들을 분석해 드렸는지, 그리고 차트를 이렇게 보지 마세요. 핸드폰으로 이렇게 보지 마세요. 핸드폰으로 보지 마시고요. 핸드폰으로 봐도 상관없는데 한 3단계 이렇게 큰 추세를 좀 보셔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좀 큰 추세를 보시면서 얘 흐름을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야지 얘 흐름이 어떻게 가고 있는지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한 3000개 이렇게 보시면은 얘 흐름이 지금 장기적으로 우하향하다가 여기에서 이렇게 꺾는 모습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저는 아무튼 이런 것들을 보시고요. 자, 저는 여러분들한테 아침 선물로 괜찮은 종목 몇 종목 분석을 해드리고요. 갈 것 같은 섹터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저는 여러분들한테 지금 갈 것 같은 섹터는요, 저기 있죠. 드론이나 UAM 관련주 요거를 좀 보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UAM 관련주 저는 수익을 드렸어요. 7월 6일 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한 번 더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파이버프로 요거 설명한 거 한번 보세요. 7월 6일 날 만약에 한다라 그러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한화시스템 말씀드릴게요. 한화시스템 얘도 지금 그냥 요 박스권이에요. 요 박스권 여기에서 놀다가 이렇게 한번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한화그룹주들이 좋아 보이니까 얘도 한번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요. 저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 시스템, 그리고 여기에서 포스코인터내셔널 이렇게 괜찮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기산텔레콤 조금 괜찮아 보입니다. 기산텔레콤 아무튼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던 종목들이죠. 한화시스템, 저는 한화그룹주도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시스템, 자 보겠습니다. 저는 여기 박스권이라고 그랬고요. 그래서 요거 하다가 한번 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강하게 쐈죠. 지금 뭔가 세력들이 쏴야 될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차트는 뭔가를 이렇게 급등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해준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기관하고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더 갈 것 같습니다. 아무튼 상당히 세 보이고요. 얘는 지금 장기선 뚫었기 때문에요. 여기 561선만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얘는 가는 흐름이에요. 지금 아무튼 요것도 수익 축하드리고요. 파이버프로 볼까요? 제가 아까 파이버프로 잘 보라 그랬죠? 파이버프로. 자, 보세요. 제가 여기에서 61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간다라 그랬는데 지금 눌러줬죠? 눌러줬습니다, 여러분들. 얘가 여기에서 이렇게 하다가 왜 안 떨어지고 여기서 지지하는 모습이 나올까요? 자, 단기적으로는 4,000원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거고요. 추세상으로 보면 여기 61선 지지하는 게 보이죠? 61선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쏘는 흐름, 요거 전략 잡고 한번 관심 가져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기산텔레콤 좋다 그랬습니다. 기산텔레콤 여기에서 이렇게 했다가 다시 올라섰죠. 제가 여기 561선 이탈하지 않는 선 움직이면은 한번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이런 것들 잘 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기산텔레콤, 파이버프로 요거 괜찮고, 그 다음에 한화시스템 괜찮다 그랬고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저는 이거는 이제 말씀드리기가 뭐합니다. 지금은 이제 보유자의 영역이에요. 단기 단타 잘하시는, 저는 여기 박스권이라 그랬죠. 여기 박스권. 그래서 지금 이 박스권 지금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가는 흐름이죠. 그래서 저는 요거를 작년서부터 말씀드려서 수익 드렸고요. 다시 올라왔길래 여기 어딘가에서 분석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2월 달인가요? 여기에서 또 분석해 드렸고요. 그래서 아무튼 수익을 드렸습니다. 요거 하고요. UAM 관련주, 드론 관련주들 요거 한번 보세요. 포스코인터내셔널 얘도 저는 중장기적으로 간다라고 말씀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요. 여기서도 저는 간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거 수익 많이 드렸던 종목이고요. 드론 관련주들 저는 보셔라. 지금 얘는 여기 박스권이죠. 지금 이때는 여기 박스, 여기 지지하는 게 나와서 여기 이탈하지 않는 선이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지금은 4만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가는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일어서고 있고요. 지금 얘 다시 쌍끌이 매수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좀 더 갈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것들 한번 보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서연이화가 생각보다 많이 한번 이렇게 쌌는데 요거는 좀 보유자의 영역에서 패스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던 거는 우주항공주 중에서는 여기 한국항공우주도 지금 20일, 60일 수렴하고 있다. 요거 한번 쓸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고, LIG 넥스원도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얘도 수익을 드렸네요. 다. 아무튼 얘네들도 관심 갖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드론 관련주들, 우주항공 관련주들 단기적으로 한번 관심 갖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아침 선물로 드리고 싶은 거는요, 에스엠 요거 차트가 좋아 보입니다. 제가 뭔가 얘가 지금 여기에서 이슈가 있어서 이렇게 한번 갔는데요. 지금 얘도 여러분들 잘 보세요. 한번 쐈죠. 눌렀어요. 눌렀는데 세력이 빠졌으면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져요. 그리고 얘도 똑같습니다. 여기 지금 61선, 121선, 21선 다 수렴을 하고 지금 들어 올렸습니다. 혹시라도 얘 눌러주면 여기 121선 요렇게, 잠깐만요. 얘 121선 깼다 왔거든요. 박스권 매매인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여기 구름대를 지지를 했고요. 구름대 지지가 보이고요. 두 번째로는 얘는 10만원 이탈하지 않는 여기를 이렇게 찍었네요. 10만원. 10만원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그런데 단기적으로 여기에서 121선에서 지금 깼다 들어올리고 깼다 들어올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121선을 이탈하면 조금이나마 부정적으로 보입니다. 물론 여기 round figure 여기 10만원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여야지 좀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라면은 여기 121선을 기준으로 잡고 매매 전략을 짜서 한번 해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요러다가 한번 이렇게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바로 쏘나요? 일단은 시간에서 올랐기 때문에요. 오늘 당장이라도 이렇게 쏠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혹시라도 눌러주면 한번 잡아볼 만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비츠로셀 요것도 차트가 괜찮아 보입니다. 요거는 단기 단타 못 하시는 분들은 하지 마세요. 뭔가 지금 여기 박스권을 뚫어 놓고 다시 여기 박스권을 뚫은 거거든요. 얘도 61선, 21선 수렴 후 이렇게 가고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아직 세력이 안 빠졌거든요. 자, 여러분들 얘는 여기 2만원 이렇게 박스권을 보시고요. 2만원 박스권 보시고 요렇게 한번 내려오면 잡아볼 만하고요. 단기적인 흐름의 추세는 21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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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1선 요렇게 하시고 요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나는 추세를 보면은 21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한번 가는 흐름이고요. 나는 중기 스윙으로 볼래 라고 하시는 분은 요 2만원 박스권 전략으로 한번 잡아보시면서 이렇게 한번 가는 전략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봤을 때는 요거 세력들 안 빠졌고요. 지금 기관이 지속적으로 사고 있다는 거, 여기는 한번 팔았었는데 단기적으로 팔았었는데 다시 매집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 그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비츠로셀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어떤 분께서 뭐 지아이텍 말씀을 했는데 요거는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요거는 지금 보시면은요, 지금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는 중이거든요. 얘도 어떻게 보면 단기적으로는 21선, 61선 수렴하고 가고 있기 때문에요. 여기 121선, 121선 이렇게 있으니까 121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121선 손절 잡고 한번 대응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아침 선물로 드렸고요. 오늘도 성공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